호모시스테인은 천연 아미노산이지만 농도가 낮을수록 좋습니다. 호모시스테인 농도가 높아지면 혈관 손상으로 인해 동맥 경화증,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NL기능의학TV 김강훈입니다. 현명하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KNL기능의학TV는 질병의 원인 치료에 목적을 두고 있는 의학 정보를 과학적 검증을 거쳐 여러분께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그런 취지에 따라 이 채널을 방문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호모시스테인은 단백질 성분 중 하나로 알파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중간 대사 물질입니다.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 영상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전액 불우이웃 돕기에 사용됩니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호모시스테인은 단백질을 구성하지 않는 천연 아미노산입니다. 단백질 구성 성분 중 하나인 메티오닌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생깁니다. 그런데 이것이 비정상적으로 수치가 늘어나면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동맥혈관 손상이나 죽상동맥경화증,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위험도가 크게 증가합니다. 여기에서도 SH 결합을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쉽게 산화되어서 이황화 결합을 형성합니다.
시스테인이나 메티오닌보다 호모시스테인이 강한 산화력을 가져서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데 활성산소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당연히 비타민C 같은 항산화제가 도움이 되겠고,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줄이려면 엽산이라 부르는 비타민 B9 또는 비타민 B6, 비타민 B12가 도움이 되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비타민B 계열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되고 유전적 문제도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으면 동맥혈관이 약화되고 혈액 응고를 촉진할 수 있어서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합니다. 심혈관 질환을 CVD라고 하는데, 이게 발병 시 치료가 적절한지 평가하고 예후를 추적하기 위해 호모시스테인 검사를 실시합니다.
다른 물질로 분해되면서 소량만 혈액에 남는데, 이 대부분의 과호모시스테인은 이 과정이 방해받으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아져 문제가 생깁니다. 비타민 B군 중 비타민 B6, B9, B12 결핍이나 신체가 메티오닌을 처리할 수 없는 희귀 유전 질환인 호모시스테인 뇨증도 있고 심장 질환이 있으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습니다. 이걸 치료하지 않으면 치매, 심장병, 심장마비, 골다공증, 뇌졸중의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우선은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높일 수 있어서 피해야 하는 음식부터 알아봐야겠네요. 붉은 고기 중 지방이 높고 가공식품이라면 더욱더 피해야 합니다. 치즈를 과용하는 것, 설탕이 들어가거나 건강에 나쁜 지방이 많은 가공식품과 과음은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높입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려면 과일과 잎채소가 식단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과일 중에는 감귤류, 특히 오렌지와 자몽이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B6, B9, B12가 호모시스테인을 분해하는 데 효과가 크므로 이것을 포함하는 음식이 좋겠네요. 시금치, 사보이 양배추, 말린 케일, 브뤼셀 콩나물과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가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빠르게 낮추려면 비타민 B6, 엽산인 비타민 B9, B12 보충제를 섭취하는 게 낫고, 비건 채식이면 비타민 B12를 보충해야 합니다. 비타민 B 계열은 보통 조효소로 작용하므로 종합 비타민은 비타민 B를 기본으로 합니다.
호모시스테인은 천연 아미노산이지만 농도가 낮을수록 좋습니다. 호모시스테인 농도가 높아지면 혈관 손상으로 인해 동맥 경화증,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를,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신다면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즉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실 겁니다. 댓글란과 커뮤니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의견을 펼칠 수 있는 공간입니다. KNL기능의학TV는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건강과 관련한 소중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영상에서 다뤄주길 원하는 아이디어 그런 게 있으면 댓글란, 커뮤니티 그런 곳에 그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자료조사를 통해서 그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